안녕하세요. 빛의 나유입니다. 우리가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면서 위로받을 때가 참 많은데요. 뭐니뭐니 해도 따끈한 밥 한 그릇 먹을 때 위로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집밥을 먹든 외식을 하든 맛있는 밥 한 그릇이면 잠시나마 근심 걱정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한 그릇의 위로, 힐링 푸드를 준비했습니다. 문득 앨범을 뒤지다가 옛 사진들을 발견했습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스물네 시간 동안 꼬박 서서 만든 반찬들의 사진이었는데요. 그때가 생각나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남자친구가 몸이 아파서 약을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밥을 잘 챙겨줄 사람이 없다 보니 매일 편의점 음식만 먹더라고요. 제가 반찬을 좀 해주면 옆에서 챙겨주지 않아도 집밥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무지막지한 대형 사고를 치게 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마트에 가서 해주고 싶은 반찬의 식재료를 마구 장바구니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저것 막 담았어요. 이것도 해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싶고 그래서 생각 없이 담다 보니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손이 큰 줄은 <laughs> 몰랐어요. 밥 먹는 테이블에 벌, 벌려놓자니 감당이 되질 않아서 사이드 테이블을 두 개나 펴놓고 벌려놓았는데요. 상당하죠? 자, 이것으로 뚝딱뚝딱 만들다 보니 스물네 시간 후에 이렇게 냉장고가 가득 채워졌습니다. 스물네 시간 동안의 대장정을 이제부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시간이 좀 흘렀더니 없어진 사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일단 있는 사진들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채소 피클을 만들었어요. 양배추도 숭덩숭덩 자르고 파프리카나 뭐 당근, 고추 이런 채소들을 숭덩숭덩 자르고 그래서 소독한 병에 예쁘게 담아서 피클을 만들었어요. 그 옆에 반숙 계란장도 보이시죠? 저기에도 채소를 다져서 왕창왕창 집어넣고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저거 두 개만 있어도 밥도둑이잖아요. 그렇지만 입 짧은 제 남자친구에게 푸짐한 반찬이 필요할 듯하여 더 속도를 내보았습니다. 자, 이제 물고기 쪽으로 가볼까요? 연어를 준비했습니다. 연어 깔고 양파 깔고 연어 깔고 양파 깔고 그렇게 차곡차곡 담은 이후에 배합 간장을 붓고 대파도 송송 썰어서 연어장을 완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래 두고 드실 때는 채소 너무 많이 넣지 마셔요. 금방 상한답니다. 너무 차가운 반찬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제 따끈한 반찬으로 넘어가 볼까요? 추억의 분홍 소시지. 그때도 맛있었고 지금도 맛있고 미래에도 맛있을 분홍 소시지. 정말 저렴이 반찬인데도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쁘게 통에 담아봅니다.
전 부치기 시작했으니까 그 다음엔 애호박전. 애호박전은 명절 때 먹거나 아니면 엄마가 해주실 때 먹었던 게 전부인데 참 사랑이 뭐라고 남자친구 먹이겠다고 애호박전도 부쳐봤네요. 제 평생 혼자 만들어서 먹어본 적이 없는 반찬입니다. 다음은 채소전. 부추와 청양고추와 양파 이것저것 있는 채소를 다 때려 넣은 채소전을 부쳤습니다. 예쁘게 통에 넣고 뭔가 아쉬워서 새우를 꺼냈어요. 새우전. 색깔 너무 예쁘죠? 김치전이랑 고기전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사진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건 패스. 자, 이제 고기 반찬으로 넘어갑니다. 집 반찬 하면 뭐니뭐니 해도 제육이죠. 제육볶음 잔뜩 재워서 통에 예쁘게 담고 놨더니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간장 불고기도 했습니다. 빨간 양념과 까만 양념 두 개 다 재워 놓았지만 저는 제 남자친구를 잘 압니다. 귀찮아서 저걸 스스로 볶아 먹을 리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한 끼 먹을 정도만 볶아서 따로 통에 담아놨습니다. 맛있게 먹었겠죠? 고기만 먹으면 건강을 해칩니다. 이제는 채소 반찬으로 넘어갈게요. 애호박전을 하고 남은 애호박으로 애호박 볶음을 했습니다. 이 반찬은 새우전으로 가, 가, 새우젓으로 간을 해야 맛있는데 새우젓이 없어서 아마 멸치액젓이나 까나리 액젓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튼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이고추와 양파를 숭덩숭덩 썰어서 오이고추 쌈장 무침을 했어요. 무조건 맛있죠. 쌈장인걸요? 이미 맛있는 쌈장에 참기름, 깨소금 솔솔 뿌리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단무지 반찬. 여러분, 단무지 채쳐서 무쳐놓은 거 좋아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반찬이 <laughs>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별거 없는데 그냥 단무지 채쳐서 고춧가루 넣고 그리고 깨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대충 무친 건데도 참 맛있더라고요. 방금 전 오이고추 쌈장 무침 만들 때와 거의, 거의 비슷하죠 뭐. 쌈장 빼고 고춧가루 솔솔 뿌리기만 하면 완성. 자, 그 다음에는 집 반찬 하면 빠지지 않는 몇 개의 반찬 중에 하나가 또 어묵볶음이죠. 널쩍하게 어묵을 잘라서 간장 양념으로 뚝딱 만들고 났더니 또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가늘게 채쳐서 매운 어묵볶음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가지런히 담아놓으니 그럴듯하죠? 다음엔 버섯볶음. 느타리 버섯볶음은 건강에도 좋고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아서 자주 해먹는 반찬인데 남자친구가 맛있게 먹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숙주도 데쳐서 무쳤는데요. 두 종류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냥 소금 넣고 하얗게 무친 거랑 고춧가루 넣고 빨갛게 무친 거 두 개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사진밖에 없네요. 숙주는 고춧가루 안 넣은 게 더 깔끔하고 맛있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 다음은 남자친구가 가장 맛있게 먹었다는 반찬입니다. 연근 표고버섯 꽈리고추 조림. 아, 이름이 너무 길죠. <laughs> 그는 그냥 있는 식재료들 잘 어울릴 것 같은 놈들 다 때려넣고 졸였는데 어, 너무 맛있었대요. 처음에 졸일 때는 뭔가 희멀건한 것이 이게 뭔가 싶었는데 다 졸여지고 났더니 색깔도 예쁘고 맛도 있었답니다. 그 다음, 어, 이것도 못지않게 맛있었던 꽈리고추 감자조림. 감자조림도 두 종류였었거든요. 빨간 조림도 있었고 간장조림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 사진밖에 없네요. 자, 그 다음은 정말 의외의 반찬이었어요. 두부강정. 두부를 깍둑 썰기해서 물기를 쫙 뺀 다음에 비닐에 부침가루 한 스푼 넣고 물기 닦은 두부를 넣은 후에 쉐키쉐키 예, 흔들어서 그 다음 한번 바삭하게 튀겨내고 양념은 딱 봐도 아시잖아요. <laughs> 닭강정 양념 만들어서 버무렸는데요. 어, 두부강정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스물네 시간 내내 요리하면서 맛을 봤더니 먹는 게 좀 지겨워져서 제 건 남겨놓지 않고 다 보내긴 했는데 나중에 조금 아쉽더라고요. <laughs> 또 해먹자니 귀찮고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한 번 더 먹습니다. 자, 그리고 샐러드. 샐러드도 여러 종류 만들어 봤어요. 우선 감자 삶아서 여러 채소를 다져 넣고 감자 샐러드를 만들었는데요. 감자 샐러드를 통에 담다가 조금 남겨놓고 거기에 계란을 섞었어요. 그래서 계란 샐러드도 통에 담고 그러다 보니 또 아쉬워서 예, 조금 남겨둔 뒤에 참치를 넣어서 참치 샐러드도 만들었답니다. 제 기억엔 크래미 샐러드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사진엔 없네요. 모닝롤 사이에 넣어 먹으라고 모닝롤도 보냈는데 과연 그렇게 해서 먹었을지는 모르겠어요. 때로는 숨 쉬는 것도 귀찮아하는 친구라 뭐 <laughs> 그냥 맛있게 먹길 바라며 얼추 대장정의 막이 슬슬 내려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희 집 사이드 테이블이 이랬었잖아요. 이십사 시간 동안 꼬물꼬물 만들었더니 어느 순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아직도 남은 식재료가 많아요. 들기름에 볶은 무나물도 해주고 싶었고 월동추 김치도 해주고 싶었고 참 마음은 원이로되 몸이 따라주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뭐 하자고 저 큰 무를 두 개나 샀을까요? 제정신이 아니었나 봅니다. 그래서 다 된 음식들 혹여나 상할까봐 만들면서 차곡차곡 냉장고에 쌓아나갔던 반찬들을 상자에 하나하나 가지런히 예쁘게 담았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집으로 친히 배달해 주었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선물이 되었을까요? 몸이 아파서 많이 지쳐있던 남자친구가 잠시나마 방긋 웃, 웃을 수 있었기에 좀 고생스러운 주말이었지만 그래도 아주 많이 행복했답니다.
지금은 좀 아프지만 이렇게 정성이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남자친구도 건강해질 날이 오겠죠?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책과 영화 속의 위로의 순간들을 나누다가 갑자기 음식이 나오니까 당황하지는 않으셨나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정작 가장 큰 위로를 받는 건 책보다도 영화보다도 감동적인 글귀보다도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밥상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 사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에 만들어진 컨텐츠라면 훨씬 더 잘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저 때에는 유튜버도 블로거도 아닐 때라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일도 없었답니다. 좁아 터진 주방에서 반찬 하랴 하나 끝내고 그 다음 반찬을 하려면 냄비랑 도마랑 식기구 다 씻고 다시 그 다음 반찬을 준비해야 돼서 아휴, 사실 저희 집 주방 상태가 매우 열악하거든요. 저희 부모님 댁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의 그 큰 싱크대랑은 달리 아, 저희 집 싱크대는 이렇습니다. 싱크대 크기가 반밖에 안 되죠. 조리대 공간도 협소하고 가스레인지 부분도 좁고 저희 집 화구가 막 네 개짜리 막 싱크대도 저 크기에 막 두 배. 그러면 정말 한결 수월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제 스물네 시간 걸린 이유를 아시겠죠? 저 때는 반찬하는 것이 주된 관심사라 생각나면 찍고 아님 말고 막 그랬을 때입니다. 지금 했더라면 전 과정을 전부 영상으로 담았을 텐데 매우 아쉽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또 되면 멋진 영상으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차려드린 밥상은 아니지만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힐링이 되셨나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맛있는 밥 드시고 힘내시고요. 좋은 책도 한 권 읽으시고 기분 좋아지는 영화도 한 편 보시면서 지친 마음을 위로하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을 위로해드리러 곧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빛의 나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